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옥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용인에 위치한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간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디오를 하는 샵인데, 사실 제가 한 사 년 정도를 지금 유튜브를 운영을 하면서 오디오에 대한 관심을 가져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저는 벨트를 타면서 아, 노래를 들을 필요가 없다, 배기음이 나의 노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항상 차를 탔기 때문에 오디오에 관해서 생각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바로 이 차! 네, 우리 광땡이 오랜만에 내 차인데 쉽게 볼 수가 없는 차야, 이 차는. <laughs> 어쨌든 이 광땡이를 가지고 오면서 얘는 약간 제가 지금까지 타왔던 차들이랑은 완전히 그 성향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차에는 오디오 작업을 시켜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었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서스 작업을 하면서 뒤에 선반을 한번 드러냈잖아요.
음.
그 후에 찢어졌더라고요.
그지?
콘이 찢어져서 소리가 많이 안 좋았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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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씨디가 들어가는 씨디 체인저가 있거든요. 여섯 장짜리 들어가는 씨디 체인저인데 거기서 지금 노래를 듣겠다고 씨디를 몇 장 샀는지 몰라요. <laughs> 아, 그지? 씨디가 여기 들어가요.
뭐잉?
신기하죠?
와, 이거 뭐야? 나 몰랐어.
짠.
어, 몰랐어, 몰랐어. 와!
이렇게 딱 나와요.
몰랐어, 몰랐어.
이미 여섯 장 꽉 차 있어.
<laughs> 안에 마, 많이?
안에 또 몇 장 있어.
<laughs> 딱 요런 있어요.
우와. 오.
요즘 시국 안 좋은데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돼.
아, 예. 아, 이런 거, 이런 거. 재즈.
그렇지, 그렇지.
네,
재즈, 재즈, 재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재즈. 네. 아, 재즈.
재즈. 어. 뒷자리에서 우리 어디 갈 때 이거 씨디 틀고 뒤에 탔잖아.
음. 음.
대접받는 느낌 들고 좋더라.
어, 맞아요. 좋아요.
어, 어.
이거 타고 가면서 노래를 들으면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일단 고급 세단에 방음도 잘 돼 있고, 그래서 안에서 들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내가 운전을 안 하거든.
그지, 그지.
<laughs> 근데 사실 이게 완전 순정이잖아. 뭐 이 당시 때 뭐 다 그랬겠지만 소리가 좀 아쉽기는 하더라고요. 약간 올드한 느낌, 먹어 들어가는 막 그런 느낌도 있고 아쉬운 부분이 저도 있었어요.
먹혀.
그래서 오디오 작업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또 구독자분께서 여기 사장님의 이제 단골 손님이신데 소개를 시켜주셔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작업을 하면은 오디오 작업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이 올드 비엠더블유에서 항상 나는 그 냄새 있잖아요. 아, 내가 진짜 이 여러분들한테 이 냄새를 좀 맡게 해드리고 싶은데
암내, 암내.
<laughs> 어, 말이 좀 심하시네요.
아니, 진짜. 아니, 진짜야.
<laughs> 조금 시큼한 냄새기는 한데 어, 암내까지는
아, 홀스 입에 물고 타야 돼.
우리 카미 때 조각을 제가 챙겨갔어요.
어.
<laughs> 조각 챙겨가서 옆에 이렇게 놔둘게요.
아, 어, 좋아, 좋아.
어, 오케이, 좋아. 어, 그거 좋다.
맡아보세요.
맡아보세요, 맡아보세요.
<laughs>
이게 신슐 냄새다. 흡음재인데 그거를 이제 싹 제거를 해서 걷어내면은 그 냄새가 이제 사라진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그 작업까지. 그리고 또 하나, 지금 광땡이 천장에 쳐져 있거든요. 오래돼가지고 안에 접착제가 이제 떨어지면서 쳐져서 제 머리를 살랑살랑 간지럽힌단 말이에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되게 기분이 좋은데 어쨌든 그것까지 작업을 싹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좀 대공사예요. 다 뜯어내고 다 걷어내고 천장도 새로 싹 하고, 그래서 뭐 한 열흘에서 한 보름까지도 좀 입고가 되어야 하는 상태인데 오늘 바로 그 입고 날입니다. 와!
우리 광땡이 썬팅을 새로 했어요.
어, 예.
아, 근데 진짜 밖에서 보니까 훨씬 예쁘다. 아, 여러분 유실드의 브라이트 필름입니다. 예쁘네. 이게 진짜 예쁘다. 아, 어쨌든 입고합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예, 뷰티풀사운드 운영하고 있는 강영중이라고 합니다.
네, 아까 이제 말씀 좀 나누고 얘기 좀 했는데 되게 장인이시더라고요. 저쪽에 보시면은 트로피도 엄청나게 많고 엠마라고 하셨나요? 엠마가 뭐예요?
엠마가 European Mobile Association이라고 해서 유럽 쪽 이제 카오디오 국제연합이에요. 그쪽 소속으로 해서 헤드 저지 교육을 받고 와서 지금 국제심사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심사위원이시랍니다. 국제심사위원. 이런 분께서 저희 지금 광땡이의 작업을 맡아주신다고 하는데 어떤 작업 진행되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작업 컨셉은 노후화 차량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크레파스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다 탈거해서 냄새 나는 부분들 다 제거하고 전체 방진하고 신슐레이터까지. 외관상으로는 순정하고 동일하게 유지를 할 거고요. 최소한의 방진 매트 시공하고 루프 쪽은 방음 개념보다도 참우드 계열로 해서 최대한 원색하고 비슷하게 해서 복원하는 쪽으로. 오디오 같은 경우는 이 차에 적용되는 게 아마 두 가지 모델 정도 사이즈가 적용이 될 텐데 그 모델들 기준으로 해서 블루투스가 없으니까 블루투스 활용해서 쓰실 수 있게 앰프 일체형 디에스피 하나하고 프론트 쪽 스피커 교환해서 전체적인 음향 세팅까지 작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이 냄새 잡겠다고 지금 탈취제 이렇게 넣어놨는데 정말 쓸데없습니다. 냄새가 안 잡혀 이거는.
처음에 되게 도움 많이 됐어요.
아, 그래?
맞아, 맞아.
처음이잖아. 하루 한 열, 열두 시간? 한 여섯 시간? 음, 아, 여기 보시면은 천장에 이렇게 살랑살랑 저를 간지럽히고 있죠. 예, 요런 것들. 나 이거 좋은데? <laughs> 근데 처음보다 내려왔다 이게. 약간 비 오고 습해지니까 더 쳐졌어.
약간 유니크하지 않아?
어?
약간 해먹 같고.
<laughs> 해먹 같다고?
지금 저렇게 얼룩덜룩한 것도 A pillar 같은 경우도 다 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거 벗겨내면 이제 찐득한 스폰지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냥 이렇게 만지면은 다 나와요.
오씨.
<laughs>
오씨. <laughs> 진짜 묻어나와. 장난 아니야 이거. 와, 진짜 찐득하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 아, 이건 냄새는 아니네. 그냥 찐득이네 이거는. 맛있겠죠?
근데 요거는 조금 번거로운 작업이긴 한데 샌딩기로 다 밀어내고 천만 남긴 상태에서 신슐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우,
그러니까 실제로 작업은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 말씀처럼
아,
번거로운.
번거로운 작업이라.
음.
음, 지금 이 정도 연식의 차량 작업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어, 있죠. 있는데 웬만하면 저희가 피하려고 하죠. <laughs> 크레파스 냄새만 제거하는 목적이면 사실 저희들도 일정이 바쁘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오디오 작업할 때 전체 방음까지 의뢰를 하시면 진행하는 저것도 있는데 웬만하면은 피하는 작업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해놨을 때 차주 빼놓고는 겉으로 보이는 게
음.
아무도 몰라.
예, 아무도 모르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차를 하나 restore로 만드시는 거잖아요. 그 목적이니까 저희도 그냥 그 목적에 부합되게 작업을 해드리면 되는 거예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작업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제가 뭐 계속 여기 있으면서 촬영을 할 수는 없어가지고 이제 중간중간에 뭐 하루하루씩 이제 와가지고 작업 과정들을 찍을 거예요. 이제 다음에 이제 금요일에 오면은 저 차는 싹 발가벗겨질 겁니다.
싹털!
네, 얼마나 엉망진창인지. 싹털 많이 하잖아요? 저렇게 다녀도 되겠다 싶으면 그냥 뭐 시트 떼고 뭐 내장대 다 떼고 뭐 다니면 되니까. 없잖아. 그런 차 없잖아. 저 e38 칠사공에다가 누가 저렇게 어? 독보적인 어? e38이 되는 거지.
서킷 가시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서킷 가고.
트랙 데이 가서.
네, 저희 광땡이는 네, 싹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네. 다시 찾은 뷰티풀 사운드. 지금 금요일 오후 여섯 시거든요. 아, 지금 살짝 보이는데 싹 털려 있어요. 냄새 한번 맡아보러 가시죠. 어, 벌써 머리 아파 막. 아.
그니까. 와, 어, 저 끈덕이, 끈덕이.
오, 우와. <laughs> 이야. 이게 그 천장 그거네.
찾은 거.
어, 그리고 이게 천장을 벗겨낸 거 지금 깎아내고 계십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장난 아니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 엑셀 패들이 일반적인 방식으로 조립된 거랑 조금 달라서
아직도 탈거를 다 못 하신 건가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와.
탈거 중입니다. 신형 차량들 같은 경우는 피스나 너트 같은 게 규격화가 되어 있어요. 크게 다를 바가 없는데 얘는 부위별로 다 틀려요.
아, 말을 못하겠습니다.
네.
저 지금 빡셀 거라고 상상은 했었는데 지금 요 정도로 나올 줄은 전혀 몰랐거든요.
어. 그니까.
탈거해보면서 아, 이렇게 틀린가 싶을 정도예요.
그.
네. 이제 거의 다 벗겨내긴 했고요. 요만큼이 긁어낸 양이에요, 스폰지.
아,
이렇게 긁은 다음에 요거 표면 처리 다 끝난 상태에서 약품으로 쓸 건지 샌딩을 치든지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해서 이 위에 샤무드가 또 올라가게 되는 거니까, 탈거 과정이 그냥 요즘 차량들보다 조금 더 까탈스러운 거.
음, 음. 네네.
두 시간 반이면 실내 전체 다 분해를 해요.
음.
저희가 뭐 지금 이틀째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와.
이걸 한번 작업을 하면은 여기에 썼던 도구들은 재사용이 힘들 것 같아. 진짜.
그니까. 오, 엄청 찐득하네 이거. 찐득거려. 찐득 찐득. 좀만 건드려도 장난 아니야. 아씨. 진짜. 저기요? 저기요. 그건 냄새 안 나. 장난?
차 안에 스펀지.
아, 진짜요?
네. 으스러져요.
와, 사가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네. 떨어뜨리면 이렇게 탁 돼요.
아, 나 진짜. 아, 왜 그래 자꾸. 사장님, 흑임자 드세요. 그 혹시 냄새 나는 것들은 아,
예.
야, 지금 엄청 두껍거든요? 이 두껍고 이 넓은 면적이 저 안에서 썩어가고 있었다니 냄새가 안 날 수가 없죠.
냄새의 주범들이 두 가지예요. 여기하고
아, 이거, 아, 이거구나.
예, 같은 재질이에요. 이게 다 썩어서 그렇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뜯어내면 되는데 매트에 붙은 거는 사실상 칼로 다 재단을 해서 썰어내야 듯이, 뭐 쉽게 하려면은 적당히 해놓고 신술 많이 도포를 하면 되는데 적당히 하려고 오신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원칙대로 하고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뭐 부릴 거 있으시면 부려주세요. 그때 저 태엽이 스파크 보셨죠? 그거랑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laughs> 이거 뭐
얘 얘도 뭐 메커니즘이 없어.
근데 어차피 저 기둥 때문에.
겁나 심플하네.
여러분 들으셨죠? 스파크가 이렇게 끝내준 차입니다. 스파크 사십시오.
스파크 기어봉 딸랑 하나 있었는데 여기는 배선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네 진짜. 지금 파츠가 몇 개야? 태엽이 그냥 통으로 하나 그냥 빠졌는데 뭐가 몇 개로 나눠져 있는 거야 이거? 자, 문짝도 보시면은 우리 태엽이 스파크는 이 똑딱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심지어 이것도 고정 못해가지고 핑 이랬었는데 우리 태엽이 스피커는 있었나? <laughs> 이건 에어백이야? 와, 에어백, 문짝 에어백 미쳤다. 이십삼 년 전에 제일 비쌌던 차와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일 싼 차의 지금 비교 장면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때 태엽이가 다 이제 걷어내가지고 무게를 재봤대요. 재봤는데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나왔다고 했거든요. 근데 잘 쌓아서 올리면 태엽이가 이렇게 한 움큼에 이렇게 딱 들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였는데 이건 안 되잖아요. 이건 안 되지. 진짜 다르다. 진짜 다르다. 이게 뒷좌석 건가?
네.
이게 뭔가?
없어도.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BMW 기술력입니다. 어, 저거 저거 중고 아닙니까? 중고 저거? 부품 번호 써져 있는 거 아닙니까?
오.
어? 중고.
중고 맞네.
요.
구십오 년식 거예요. 쟤는 엠육이잖아요. 근데 얘는 엠육십 엔진 들어간 아예 부품
음. 어, 그러네.
다른 거네.
번호가 다를 건데
그러네. 얘가 문제 아니야 그러면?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럴 수도 있지 진짜. 자, 우리 와이프를 위한 선물.
이거 아까 다 맡아봤는데 여전히 적응은 안 되네. 저게 진짜 심해.
음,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은 가방에 슬쩍 넣어주시면 됩니다. 싹 넣어주시면은 이 테러 테러. 어, 어. 웃으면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태엽이 때 그 차랑 비교를 해보면 정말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저거는 또 이제 이십삼 년이나 지난 차잖아요. 작은 부분도 많고 더 이제 주의 조심해야 될 부분이 많은데 처음에는 이해를 잘 못했었어요. 저렇게 옛날 차들을 그냥 깨끗하게 복원하고 그렇게 해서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건지 사실 예전에는 잘 몰랐는데 이걸 직접 해보고 나니까 지금 저 보이는 저런 차를 하나의 트러블 없이 깔끔하게 보존하고 있다는 거 자체만으로도 진짜 대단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희도 이렇게 오늘 작업을 하고 나면은 조금 더 이제 멋있는 광땡이가 되지 않을까 뿌듯하네요.
사실 이게 제가 계속 옆에 있으면서 항상 저는 무슨 작업을 하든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다 옆에 붙어서 촬영을 하는 편인데, 이거는 뭐 열흘 가까이 이제 작업을 하는, 제가 그러지는 못하잖아요. 대표님께서도 저희가 지금 저 광땡이를 어떻게 이제 만들어 나갈지에 대한 이해를 굉장히 잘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원래 이제 원 그런 것들을 훼손하지 않는 방향선에서 최소한의 방음이라든가 뭐 커스텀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오디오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정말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오디오를 이제 장착할 때쯤 해가지고 다시 올 거고, 그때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또 좋은 소식이 또 하나 있거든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용바!
용박! 대표님 화이팅!